네, 안녕하세요. 코인한수입니다. 녹화 진행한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사 분입니다. 자, 당장 오늘도 새벽부터 알트코인 시장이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고 있죠. 그 덕분에 오늘도 저희 정보방에서 챙겨드린 급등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할게요. 우선은 불과 엊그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공개한 주피터 이십칠 퍼센트 수익, 그리고 바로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추천드린 월렛 커넥트 기억하시죠? 잡자마자 엄청난 급등 쏴주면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그 다음 에이브도 십오 퍼센트 수익, 마지막으로 최근에 저점 매수해두었던 카이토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단 다섯 개 종목으로 무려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단 하루 만에 챙겨드린 겁니다. 이번에도 저 믿고 따라오신 정보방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 밖에 실시간 저점 매수 코인들도 전부 다 수익 중이고요. 모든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체크부터 해보세요. 딱 일주일이면 방금 보신 수익들을 여러분도 직접 손에 넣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종목은 바로 바나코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도 무조건 돈 복사 가능한 타점이니까 빈말 없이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우선 제가 최근에 급등 수익 챙겨드린 종목들은 전부 다 하락세에서 상승세로 추세가 반전되는 찰나의 저점 타이밍에만 잡아드렸는데요. 지금의 바나코인이 딱 그 타이밍입니다. 여기 화면 보시면 상장 이후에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맨 아래쪽에 있는 육천구백 원 부근에서 계속적으로 저점을 다져주고 있었죠. 쉽게 말해 해당 구간에 굉장히 두터운 지지대가 잡히면서 이 아래로는 절대로 내려가지 않겠다는 거고요. 최근에는 그 저점을 서서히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수개월간 구천육백 원 부근 주요 매물대를 재차 돌파 시도하며 매수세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동시에 캔들이 파란색 백이십일 이평선 위로 안착하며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추세 전환 과정에서 보라색 오 일, 하늘색 이십 일, 그리고 초록색 육십 일 이평선들의 동시다발적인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며 추가 상승에 대한 근거를 더욱 뚜렷하게 밝혀주고 있죠. 더군다나 오 일, 이십 일 이평선은 백이십 일 이평선과의 추가적인 골든 크로스도 앞두고 있다는 것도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따라서 제가 바라보는 바나코인의 관점은요, 현재 걸쳐있는 구천육백 원 부근 주요 매물대 위로 단기간에 돌파하며 만 이천이백 원 매물대까지 매우 높은 확률로 노려볼 수 있고요. 해당 구간 위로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다음 저항대인 만 오천오백 원까지도 무난하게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안정적인 저점 매수 타점입니다. 다만 이 영상은 녹화하자마자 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같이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실시간 대응에 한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단돈 오천 원씩이라도 따라오셔서 제 실력부터 확인해보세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바로 누구든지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바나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